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르가니스트 안지영입니다. 4권 소식 좀 다시 알려드리려고요. 제가 며칠 전에 4권이 나왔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옹기장이로 후주곡 만든 게 조금 오선이 흐리니까 이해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곡을 그래도 다시 제대로 해서 제대로 된 책으로 나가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처음에는 이제 그 곡만 흐리고 다른 곡은 완전히 멀쩡하니까 그냥 이제 급하게 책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냥 이제 판매할까 했는데, 또 그래도 전체적으로 다 완성된 그런 좋은 책을 판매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 옹기장이만 다시 이제 괜찮게 나온 악보로 삽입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대표님과 통화를 했는데 출판사 대표님께서 10일 정도면 된답니다. 그러니까 11월 중순쯤에는 나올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그때 받으셔도 대림곡 그리고 성탄곡 2개 있는 거 충분히 연습 가능하실 것 같고, 그리고 위령성월곡도 한 곡 있는 게 어렵지 않아서 11월 위령성월 마지막 한두 주에는 연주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좀 더 완벽한 책을 이제 판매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이런 결정을 내렸어요. 그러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없이 부족한 저이고 또 책인데 이렇게 미사 때 이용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진짜 너무 감개무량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뿐이에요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